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부를 졸업하고 곧 태국 방콕에 위치한 UNDP로 떠날 조은정입니다. 저는 현재 설탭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도 선도부 활동을 하고 이제 고등학교에 가서도 유네스코 동아리에서 환경보호에 많이 집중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저의 힘이 남들에게 쓰일 때 저의 가치를 느끼고 제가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세상에는 돈을 벌기 위한 정말 수많은 방법, 직업들이 있죠. 그렇지만 그것보단 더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제게 그게 환경보호입니다. 사람들에게 의심을 받기도 하고 저의 꿈을 부정당하기도 하고 그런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저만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시선들을 다 없애버리고 저만의 길을 계속 나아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창시절이 정말 제 인생 전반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공부를 열심히 했던 기억이 제게 인내심을 길러주었고 친구들과 함께 했던 기억이 사회성을 길러주었고 이런 식으로 학창시절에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외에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같이 정말 돈이 중요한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직업에 있어서 본인의 가치와 돈의 주객전도가 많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항상 학생들의 시선에서 왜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 그럼 어떻게 하면 이해를 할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공부에 흥미를 붙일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선생님이 되려고 해요. 남들이 요구하는 기준에 나를 맞출 필요가 없이 나만의 기준에 나를 맞추면 돼요. 남들의 시선에 얽매이지 말고 나만의 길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할게요.